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논술로 외대 국제통상학과 합격하게 된 신수민입니다. 저는 고삼 때부터 외대 국제통상학과에 꼭 가고 싶었어서 논술을, 재수를 결심하게 됐습니다. 어, 저는 종로 교재들을 바탕으로 선생님들 수업을 따라가려고 노력했고, 어, 그래서 기출을 병행하면서 종로 교재로 <laughs> 공부했습니다. 어, 일 학기 때 배웠던 종로 교재들을 바탕으로 복습하면서 기출을 더 많이 봤던 것 같아요. 학원에서 있는 시간을 최대, 최대한으로 활용해서 공부하고 집에 가서는 바로 쓰러져서 잤습니다. 수능 이후에는 논술 수업이 학교 기출문제들로 나눠서 하는 수업으로 바뀌었고요. 그 수업들을 따라서 기출을 연습했습니다. 외대 시험 일주일 뒤였어서 일주일 동안 외대 문제를 많이 연습했습니다. 첨삭을 꼼꼼하게 해주셔서 이번 논술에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우선 주 칠 일 수업이라서 주말에도 선생님들이 관리를 해주셔서 느슨해지지 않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담임제도 있었는데 오전, 오후 선생님은 저에게 맞는 학습 계획과 방향들을 설정해 주셨고 오후, 저녁 선생님들은 피티 수업 등으로 제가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주셨습니다. 음, 혼자 공부하기 어려운 친구들은 학원에서 선생님이 어, 제시해주는 방향대로 잘 따라가고 공부하다 보면 꼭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겁니다.